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기적을 예언한 과학자, 세계 일 등 갈망을 채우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한국일보 김희원 뉴스 스탠다드 실장님의 스토리입니다. 기적을 예언한 과학자, 세계 일 등 갈망을 채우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두 번째 사이언스 논문 발표 직후인 이천오 년 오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딱 이십 년 전입니다. 황우석 교수가 서울 순화동 과학기술자문회의 회의실에서 황 교수 연구지원 종합대책회의 후 기자회견에 참석해 밝게 웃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날 그의 연구를 전폭 지원하는 방안을 마련키로 했습니다. 황우석은 절대 우상이었습니다. 비티에스도 케데헌도 없던 시절 세계의 주목을 받은 한국인이었습니다. 평생 한 번 실리는 게 과학자들 꿈이라는 사이언스와 네이처에 일 년 반 사이에 세 편의 논문을 파죽지세는 박세리의 엘피지에이 연패보다 더한 흥분이었습니다. 세계 최초일 뿐만 아니라 연구 내용이 장애인을 일으키는 기적 같은 것이었습니다. 난치병 치료라는 숭고한 명분까지 더해져 안티 없다는 김연아보다 더 사랑받았습니다. 팬카페가 만들어졌고 사람들은 사인을 받았습니다. 황우석은 절대 권력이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관심을 쏟고 박기영 과학기술보좌관이 챙겼습니다. 이천오 년 이백육십오억 원의 정부 연구비, 수십억 원의 기업 후원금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국정원이 경호하고 실험실에 보안문이 설치되었습니다. 교과서가 새로 쓰이고 위인전이 쏟아졌습니다.
연구협력을 하려는 세계 과학자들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과학계는 물론 지자체, 기업, 언론 모두 황우석을 끼고 뭔가 해보려 했습니다. 선진국 콤플렉스 푼 세계 일 등 과학자, 그는 이천오 년 한국 사회가 갈망하던 영웅이었습니다. 한국은 노벨 평화상 수상자를 배출하고 월드컵 사 강을 경험한 나라였지만 여전히 결핍이 있었습니다. 세계가 알아주지만 선진국은 아니라는 인식, 확인받고자 하는 조바심이었습니다. 문화나 스포츠가 아닌 과학에서의 세계 일 등은 그 콤플렉스를 통쾌하게 씻어주었습니다. 황우석은 한국인들이 욕망했던 세계 주류의 상징이었습니다. 줄기세포가 거대한 국익을 창출할 것이라는 희망은 조작된 꿈에 가까웠으니 행복한 꿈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자랑스럽던 과학의 희망을 꿈꾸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